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복되신 아버지 하나님, 먼 길을 다녀온 지체도 있고 갖가지 모든 일정 가운데서도 함께하여 주셨다가 이렇게 불러 모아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한 주간을 돌아보면 아쉬운 일, 부끄러운 일, 죄성을 버리지 못한 모습이 있습니다. 주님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심령의 사랑이 참빛으로 평온케 하여 주시옵소서. 결실의 계절을 맞아 주님께 향한 열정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민족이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민생과 국민의 아픔을 보지 못하는 정치에서 벗어나 하루빨리 국민의 소리와 주님의 뜻에 부합된 정치를 펼치게 그들에게 깨우침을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고통으로 아파하는 인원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안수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주님만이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가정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계획된 일정 가운데서 올바른 결정과 주님의 뜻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 참믿음 우리는 주님 안에서만 살 수 있으며 주님 안에서만 안식 있는 줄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께서 우리들의 강박한 마음과 이기심이 깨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은혜 충만한 생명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부대 일정 가운데서 함께하여 주셔서 지휘관과 간부들에게 주셔서 참길로 인도하게 도와주시고 순간의 말과 행동이 전우들에게 상처 주지 않도록 힘되게 할 수 있도록 사랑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훈련하는 부대와 함께하여 주셔서 처음부터 끝까지 매 순간순간 지켜주셔서 안전하고 성과 있게 끝마칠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드리는 동안 심령이 새롭게 변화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결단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의 입술에 힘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들 심령의 생명의 떡과 물로 받아 마시게 되는 귀한 시간 되길 원합니다. 예배를 위하여 수종드는 손길을 기억하시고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